해외 포럼에 올라온 한국의 천구백육십 년대 사진에 해외 네티즌들이 비현실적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육십 년대 청계천을 보여주는 이 사진은 지금의 대한민국과 현저히 대비가 되어 비현실적인 느낌이 든다고 하는 반응들이 이어졌었는데요. 한국전쟁 이후 한국은 거의 미친 듯이 발전한 거야. 한국은 북한보다 가난했어. 이 모든 게 삼십 년 동안 바뀐 거다. 마치 지금의 필리핀 같다. 한국 과거의 모습이 북한 필리핀의 현재를 보는 것 같다라며 안타까움의 한탄과 감탄, 부러움 등의 다양한 반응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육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을 바라보던 해외 시선은 달랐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제의 식민 지배로부터 해방되고 불과 오 년도 채 지나지 않은 천구백오십 년 갑작스런 북한의 남침으로 인해 한국전쟁 발발이 되며 끝났다고 생각했던 암흑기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삼 년 일 개월이라는 긴 전쟁의 시간에 한국의 모든 곳이 잿더미로 변하고 문화재산이 훼손되었으며 수백만 명의 사상자로 인명피해가 극심했습니다. 땅덩어리가 작고 기술력, 인력, 나라가 가지고 있는 천연자원조차도 없었기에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암흑, 미래가 보이지 않는 국가로 평가되었습니다. 여러 세계 경제학자들은 이러한 이유들로 극심한 빈곤을 겪고 있는 필리핀, 가나보다도 발전의 기대치가 낮은 나라로 한국을 꼽았을 정도였는데요. 육이오 인천 상륙작전으로 한국전쟁에 큰 도움을 준 맥아더 장군조차 폐허가 된 대한민국에 고개를 내저었습니다. 백 년 안에 절대 일어설 수 없는 나라라고 했죠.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극복하는 나라 대한민국은 그 절반도 채 안 되는 시간 동안 기하급수적인 경제발전을 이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선진국들과 함께 지이십에 들며 단기간 발전을 하였고 육십 년간 한국의 지디피는 사백구 배 성장하며 세계 십 위권의 무역대국이라는 값진 결실을 맺으며 가망이 없다던 고정관념을 깨뜨렸습니다. 지독한 가난을 겪던 최하위의 후진국에서 최상위의 국가로 급성장한 나라가 된 한국을 본 시선들도 변화하기 시작했죠. 맥아더 기념관 사무국장 윌리엄 데이비스는 한국의 전후 발전상을 본다면 무덤에서 맥아더 사령관이 일어나 춤을 출 것이라며 오늘날 한국의 모습은 맥아더 사령관이 모든 것을 바쳐 지키고자 한 자유와 번영의 상징이라고 말했습니다. 폐허에서 일군 한강의 기적, 한국이 경제대국 사이에 위치할 수 있었던 이유 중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식민 지배 속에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 온몸 바쳐 대한독립을 외치고 침략받은 한국을 지켜내기 위해 전투에 임하며 꿈이란 오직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것이었을 뿐들 그 험난했던 암흑기를 버티고 지켜내준 순국 열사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틀 후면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칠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음에도 참전 용사분들에게는 청춘을 바친 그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의 기억을 후회스러움이 아닌 한 나라를 지켜낸 일평생의 자랑스러움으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국에 잊지 못할 가슴 아픈 전쟁임에도 한국인에겐 잊혀져 가고 있는 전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 뉴스 채널의 인터뷰에서 육이오는 잊혀진 전쟁이라는 주제로 거리에 나가 한국 전쟁에 대해 시민들의 생각을 들어보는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육이오는 북침이다 혹은 천구백사십 년에 일어났다는 답변들도 많을 정도로 무지하고 잊혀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조사 결과 발발 연도를 모르는 사람의 비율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절반 가까운 수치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참전용사는 월 이삼십만 원의 보조금으로 전쟁의 후유증, 치료도 못한 채 턱없이 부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했던 희생의 결과는 결국 잊혀짐이었습니다. 실제로 외국에서는 한국 전쟁을 The Forgotten War, 잊혀진 전쟁이라고 칭한다고 합니다. 매년 해가 갈수록 한국 전쟁에 대한 얘기는 줄어들고 육이오에 대한 글의 반응조차 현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매 젊은 세대들에게 맞춘 태극기, 무궁화가 그려진 한국적인 제품들이 판매 개수, 판매량이 늘어가고 독립운동가분들을 기리는 후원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음에도 육이오 전쟁을 언급하는 단체들이 해가 지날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모든 중요한 법정 기념일의 관심도가 한쪽에 치우쳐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또 무관심 속에 지나쳐갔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이 젊은 세대들 머릿속에 각인될 수 있는 새로운 디자인의 컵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며 시선을 끌었습니다. 보기엔 별다를 것 없이 평범한 검정색의 컵, 곧이어 뜨거운 물을 컵에 붓자 어두웠던 검정 컵에서 흰색으로 바뀌며 태극기가 나타납니다. 모든 게 무너지고 잿더미가 되었던 전쟁 당시의 대한민국을 검정색의 암흑기로 표현하고 한국 참전 용사분들의 뜨거운 애국심과 십육 개국 참전 용사분들의 그 따뜻한 마음의 헌신으로 밝혀준 대한민국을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이 특이한 발상을 보인 기업은 라카이 코리아. 라카이 코리아는 이전부터 다른 기업에서 시도하지 않은 방식, 독특한 기획으로 진실되고 거리낌 없이 역사를 알리며 세계 언론에서도 관련 기사를 보도하며 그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국경일 기념으로 출시한 태극기 각인된 운동화에 상세 맨 상단 이미지를 일본 칠삼일 부대 사진을 넣었으며 제칠 광구는 대한민국의 영토로 알리며 모르는 한국인들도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모든 제품 박스 큐알 스티커에 영상 링크를 삽입하기도 하고 첫 출시했던 팔찌에는 일본 헌병에 의해 팔을 잃은 잊혀진 독립운동가 이야기를 담아 더 이상 아무것도 빼앗기지 말고 이제 우리 손으로 독도를 지키자고 하기도 하며 현재는 육이오 열여섯 개 참전국을 마음속에 각인하자며 레이저 각인으로 팔찌에 열여섯 개의 모든 참전국가의 국기를 넣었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선보인 머그컵도 해외 사이트에 판매하며 잊혀진 전쟁이라 불리며 먼 해외에서도 청춘을 바쳐 싸운 헌신의 보답을 받지 못하는 해외 참전 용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다고 합니다. 에디오피아 육이오 참전 용사에게 모자와 조끼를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머그컵에 태극 문양이 아닌 독도가 새겨진 걸 볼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또 다른 육이오 전쟁의 역사가 숨어 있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우리 땅 독도를 잃을 뻔했다는 걸 아시나요? 육이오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혼란을 틈타 독도에 대한 일본인의 침탈행위가 시작되었는데, 잦아지는 침탈행위에 서른세 명의 민간인 대원들이 의병을 조직해 일본의 독도 불법 침입을 저지하고 우리의 영토 표지판 설치, 등대 설치 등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단절 없이 이어지도록 노력했다고 합니다. 또 그 외에도 칠광구 머그컵, 독도 머그컵을 공개하며 감춰진 진실을 드러내다 라는 라카이 코리아에서 이전부터 행해온 제칠광구 영토에 관해 알리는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독도를 알리며 인지도가 더 높았던 옆나라의 미움을 샀지만 굳건한 국내의 신뢰를 얻었고, 욱일기 티셔츠를 판매하던 라카이 재팬으로 인해 오히려 욱일기 티셔츠를 전량 회수하여 폐기 처분을 할 수 있게 되고, 삼 년의 적자라는 위기 동안 꾸준히 행해온 덕분에 이제서야 빛을 발하게 되었고, 잊혀진 독립운동가에 대해 해외에 알려오다가 여러 해외 언론사에서 주목을 했던 기억. 한국인의 발전 성장은 세계인이 놀랄 정도로 커져가고 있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육이오 칠십 주년.
며칠 전 이 영상을 통해서 미국을 잘못 건드린 일본에 얼마나 큰 위기가 찾아왔는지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일본의 아베 총리가 트럼프에게 팔조 원 규모의 미국산 가축용 옥수수 이백칠십오만 톤을 일본의 민간 기업들이 사겠다고 했지만 정작 일본의 민간 기업들은 미국산 옥수수를 추가로 살 회사는 전혀 없다라고 거부하였습니다. 다음 미국 대통령 선거 약 사백 일을 앞둔 상황 속에서 미국 농부들의 표가 절실한 트럼프의 뚜껑이 결국 열려버렸고 일본은 극심한 불안에 떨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미국과 일본이 무역 협상을 진행 중인데요. 협상 일 단계가 막 종료되었습니다. 여기 미국이 일본에 수출하고 있는 품목들, 옥수수, 돼지고기, 소고기, 아몬드, 호두 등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미국산 농산물들에 대해서 관세를 낮추기를 원하는 미국과 미국의 자동차 수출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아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에 대한 관세를 낮춰주기를 바라고 있는 일본이 열심히 서로 대화를 하고 있죠. 그런데 아베의 옥수수 구매 약속이 자충수가 되면서 일본은 미국이 일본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낮춰주는 것은 이미 물 건너갔고 오히려 관세 폭탄이 부과될 수도 있다는 불안에 떨어야 하는 상황에 놓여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을 전혀 파악하지도 못할 만큼 멍청한 것인지 아니면 눈치가 없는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현실을 부정하며 망상에 빠져 있는 것인지 일본 언론사 교도통신은 미국이 일본산 자동차에 추가로 관세를 부과하지 않고 쿼터제, 즉 수출 가능 수량도 제한하지 않을 것이라는 데에 합의할 것이라 전했고 미국 무역대표부와 무역협상을 진행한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은 걱정할 만한 내용은 없다면서 일본의 계획대로 순조롭게 협상이 끝났다는 식으로 전했습니다. 그러나 순조로운 무역협상은 역시나 일본의 꿈이었습니다. 일본의 바람과는 완전히 퍼펙트하게 다른 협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본의 아베 총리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무역협정문에 서명한 장면인데요. 대충 보시면 둘 다 웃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트럼프는 무엇인가 쟁취한 표정을 짓고 있는 반면 아베의 얼굴에는 씁쓸함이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미일 협상에서 바뀐 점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일본은 매년 팔조 사천억 원 규모의 농산물 시장을 미국에 추가로 개방해야 합니다. 삼조 오천억 원 규모의 미국산 돼지고기와 소고기에 대한 관세는 대폭 낮아지게 되는데 특히 소고기는 삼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축소됩니다. 일 킬로그램에 오백 원이었던 돼지고기 관세는 오십 원으로 획기적으로 낮춰버렸고요. 여기에 일조 육천억 원어치 미국산 아몬드, 호두, 블루베리, 크랜베리는 지금 즉시 관세가 사라지고 삼조 육천억 원 규모의 와인과 치즈는 관세를 단계적으로 줄이고 결국은 영 퍼센트로 내리게 됩니다. 즉 미국이 일본에 수출하는 구십 퍼센트 정도의 미국산 농산물들이 매우 낮은 관세 혹은 관세가 전혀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기 미국이 일본에 수출하는 품목들을 다시 보시면 논란의 옥수수를 포함해서 농산물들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트럼프가 미국 농부들의 환심을 사는데 성공한 수준이죠. 자, 두 번째, 소프트웨어, 비디오, 전자책 등을 포함한 사십팔조 원 규모의 디지털 제품들에 대한 관세 부과를 금지한다는 내용을 담은 디지털 무역협정안에 합의하였습니다. 이 디지털 제품들은 이미 서로 관세를 매기지 않고 있는 제품들인데 단지 앞으로도 지금처럼 하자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드디어 일본도 무엇인가를 얻긴 얻었습니다. 그런데 팔조 사천억 원어치 규모의 농산물 시장을 미국에 개방하기로 한 일본과는 달리 미국은 사백팔십억 원 규모의 일본산 농산물에 대한 관세를 줄이거나 없애주기로 하였습니다. 미국이 백칠십오 배 더 많은 이득을 챙긴 것이죠. 만약 아베 총리가 트럼프에게 약속한 대로 일본 민간 기업들이 미국산 가축용 옥수수 팔조 원어치를 구매해 주었다면 더욱더 심각한 격차가 벌어졌겠죠. 자, 일본이 미국에게 이 정도 양보했으면 뭔가 얻어야 정상이겠죠. 지금부터 미국에서 관세가 낮아지거나 없어지는 일본산 제품들을 말씀드릴 테니까 위 표에서 다들 한 번씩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꽃가지, 간장, 증기 동력 터빈, 공작기계, 자전거, 악기. 일본 국민들, 특히 일본에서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화가 치밀어 오를까요? 이 시대에 진정으로 퍼주기 외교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아주 적절한 사례로 꼽힐 것 같습니다. 사실 아베가 꿈꾼 것은 일본이 미국에 가장 많이 수출하고 있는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에 대한 관세를 낮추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반응을 보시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일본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낮출 것이냐는 미국 기자의 질문에 단호하게 no를 외쳤고, 이번에 일본과의 실무 협상을 이끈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는 자동차를 논의하고 싶어하는 것은 일본의 야심이라며 일본산 자동차는 관세 조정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확고한 거절의 뜻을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서 역대급 갖다 바치기식 외교를 펼쳤음에도 아베 총리는 여전히 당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 트럼프와의 회담 후에 아베가 뉴스 컨퍼런스에서 한 말인데요. 트럼프와 나 사이에서는 더 이상 추가로 일본산 자동차에 추가 관세가 부과되지 않을 것을 확고하게 확인했다고 말합니다. 이 아베의 말이 과연 사실일지 팩트체크 해드릴게요. 뉴욕타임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합의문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에 따라 일본산 자동차 수입에 관세를 부과하지 않을 것이라는 명백한 보장이 담겨있지 않았다 라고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미국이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에 따라서 일본산 자동차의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언제든지 매길 수 있다는 것이죠. 현재 일본산 자동차에는 이 점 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고 있는데 이가 열 배로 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미국에서 판매된 자동차 브랜드 상위 랭킹을 보시면요. 여기 토요타가 이백이십이만 대, 혼다 백사십오만 대, 닛산 백삼십사만 대, 스바루 육십팔만 대씩으로 일본이 미국의 대규모 생산 공장을 건설해서 상당수를 미국에서 직접 생산하고 있지만 여전히 해마다 백칠십만 대 정도를 일본에서 생산해서 미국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미국에 일 년간 수출한 자동차는 육십조 원, 자동차 부품은 십조 원 정도인데 이것들에 대한 미국의 관세 인하 시나리오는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의 말처럼 단순히 일본의 야망에 불과하였고 최악의 시나리오인 일본산 자동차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 가능성조차도 불식시키지 못한 것입니다. 이렇게 최악의 성적표를 받아온 일본 정부. 그런데 정작 피해가 가장 심각한 집단은 가만히 묵묵히 일만 하고 있었던 일본의 농업과 축산업 종사자들이죠. 이미 일본은 미국으로부터 해마다 옥수수 이조 오천억 원, 대두 일조 이천억 원, 돼지고기 일조 오천억 원, 냉장소고기 일조 이천억 원, 냉동소고기 사천육백억 원, 쌀 이천삼백억 원, 밀 팔천억 원, 치즈 천칠백억 원씩 수입하고 있는데 여기에 추가로 팔조 사천억 원어치 저렴한 미국산 농산물들이 일본에 쏟아져 들어온다면 상상도 못할 만큼 끔찍하겠죠. 한국과 일본의 농업 지디피 추이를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농업을 포기한 것은 물론이고 일본 농업 종사자들을 단순히 미국과 딜을 보는 도구 정도로 생각하는 듯한 아베 외교는 점점 더 심각한 수준으로 치닫고 있고 일본의 농업 지디피 차트는 그야말로 롤러코스터 하락 구간입니다. 반대로 같은 기간 한국의 농업 지디피는 견고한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죠.
아마 일본은 일본의 일 년 농업 지디피는 기껏 해봤자 오십조 원 정도로 총 지디피가 육천조 원에 달하기 때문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산업은 버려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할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렇지 않아도 일본은 전 세계에서 가장 극심한 고령화 국가로 특히 농업 종사자들이 빠르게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엔이 조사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농촌 인구 변화를 보시면 중국과 대만 다음으로 빠르게 감소하는 곳이 바로 일본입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 가깝죠. 반면에 한국은 오히려 소폭 늘어날 것이라 예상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일본은 일본 농촌 인구가 빠르게 감소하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일본 수백 개의 작은 도시와 마을들이 완전히 버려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며 오늘날 기준에 따르면 일본의 더 많은 도시가 살 수 없게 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인구 일억 이천칠백만 명 중에서 절반 이상이 현재 일본 전체 면적의 십사 퍼센트에 불과한 도심 지역에 몰려 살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아베가 이 칠천만 도심 인구들에게 집중적으로 혜택을 주기 위한 정책들을 시행하고 있다고.